연일 백신 개발 결과가 발표되면서 선진국들이 백신을 사전에 선점하며 각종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즉 백신은 돈과 힘이 없으면 빨리 맞을 수 없다는 현실 앞에서 많은 나라들은 자괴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화이자 백신의 경우 연간 생산량은 가장 많으나 콜드체인이 갖춰진 나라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많은 후진국들은 엄두도 못 내는 백신이며 모더나는 생산량도 적고 가격이 비싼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백신을 확보한 나라에서는 그에 관한 비교 우위를 드러내기에 바쁜 상황입니다. 특히 일본의 몇몇 극우 채널을 비롯해서 한국을 늘 비판의 대상으로 하는 언론들은 다소 자극적인 타이틀로 K방역 자랑하던 한국, 백신 확보는 제로라면서 일본은 인구의 두세 배를 선계약했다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극우 채널에서는 공산국가화 되어가는 한국은 아무래도 미국, 유럽 백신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으며 같은 레드팀인 중국 백신을 들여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는 근거 없는 소문을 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한국 내부에서도 이런 불안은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한국은 백신이 없어 백신 접종에서 상당히 뒤처지는 게 아니냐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둘러 백신을 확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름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닙니다. K방역으로 이름을 날릴 정도로 코로나 방역에 선제적으로 대량 검사를 비롯해서 위치 추적 등으로 감염자를 크게 낮춘 한국이기에 왜 백신은 느림보인가 하는 의견이 나올만 합니다. 방역은 성공적으로 해냈지만 코로나 탈출은 주요 국가 중에 꼴찌가 아닌가 하는 위기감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한국의 다소 느긋해 보이는 행보가 오히려 해외 전문가들의 의견에는 들어맞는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우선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것인데, 첫 번째는 백신 도입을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 매체 애틀란틱은 백신이 빠른 시간 안에 개발되고 대량 생산돼서 접종이 가능한 생각은 버려야 한다고 전합니다. 아틀란틱은 감염학자들을 인용한 인터뷰에서 백신이 나온 뒤 아무리 짧아야 일 년 육 개월이 소요돼야 하며 그 이후에도 대량 생산이나 유통망 등을 점검해서 궁극적으로 백신은 수년에 걸쳐 접종되어야 함을 밝혔습니다. 심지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일 세대 백신은 모두 실패할 가능성을 크게 봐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로이터는 영국의 임페리얼 컬리지 연구소를 인용해 현재 많은 백신의 항체 지속성에 의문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들이 여러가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항체 검사를 실시했으나 면역력이 오래 유지되지 못했다고 전하고 특히 고연령일수록 항체는 빨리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백신 접종이 대량으로 이루어진 다음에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이 쉽게 개선되지 않는 상황이 이어질 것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영국 정부의 백신 태스크포스는 이와 관련해서 초기 백신은 결함 있을 우려와 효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백신 태스크포스의 케이트 위원장은 이와 관련해서 모든 백신이 실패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며 현재 단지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 백신 뉴스가 나올 때마다 전세계 주가는 정확한 근거 없이 낙관론만으로 요동치는 상황이 이어지는데요. 이에 관해 최근 미국 기술주 선물 옵션에 관여한 소프트뱅크 손정의 사장은 위험하다며 일침을 날리고 있습니다. 씨엔비씨의 마켓 얼럿에 출연한 손정의 사장은 두 달 안에 어떠한 상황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른다고 경고하면서 자신은 원래 사백억 달러를 팔려고 계획 중이었으나 그의 두 배인 팔백억 달러를 이미 주식시장에서 팔아치웠다고 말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괜찮은 백신이 나오고는 있는데 두 달 뒤에 어떻게 될지 그 누가 알 수 있겠나 라면서 각종 성능이 좋다는 백신에 대해서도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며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현재 좋은 백신이 나왔다고 해서 주식을 살 때가 아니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주식의 황제 워렌 버핏도 최근 헬스케어 부분을 대량 매집해서 코로나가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이 잘하고 있다는 점은 백신 확보를 유리하게 하고 있으며 치료제에 큰 무게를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알려진 바와는 달리 백신 확보에도 큰 문제가 없으며 여기에 치료제까지 동시에 병행한다는 것인데요. 우선 백신 확보는 우려한 것과는 달리 인구의 상당수를 채울 수 있는 방안을 확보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앞서 한국 당국은 백신이 아예 제로가 아니냐, 이러면 한국도 결국에는 처질 수밖에 없지 않냐는 의견에 대해서 이미 여러 글로벌 제약회사와의 협상을 통해 코로나십구 백신 이천만 명분 이상을 조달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한국은 제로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와는 달리 한국 정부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당국은 백신 공동구매, 배분을 위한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이미 확보한 일천만 명분을 합쳐 내년에 국민 삼천만 명분의 백신을 공급하겠다는 목표를 잡고 있으며 주요 기업과 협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강도태 중대본 총괄조정관은 십팔 일 정례 브리핑에서 이 같은 목표를 언급하며 현재 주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선도 기업들과는 모두 협상 과정이 진행되고 있으며 목표 달성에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급적 이번 달 내에 어느 백신을 어떠한 방법으로 확보할 것인지 세부적 계획을 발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백신 회사들이 오히려 한국에 계약을 하자고 반대로 제안을 하고 있으며 한국은 신중한 입장으로 좋은 가격과 더불어 백신의 안전성을 검증하는 상황으로 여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화이자나 모더나에 선급금을 주고 백신을 확보했다고 발표할 수 있겠지만 자칫 위험한 백신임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신중하게 해당 사안에 대해 접근하면서 좋은 때를 파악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태도를 일본에서 백신 제로라고 표현하는 것은 다분히 비방할 목적이 아닌가 생각되는 것이죠. 게다가 한국은 백신 치료제도 개발과 공급에도 중점을 두면서 관련 사안에 대해 투트랙으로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은 정말 개발하기 어려운데 그 예로 홍콩 사스가 발병된 지 십칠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임상시험이 끝나지 않았다고 하면서 백신도 백신인데 치료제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에 관해 한국 정부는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진척을 보이고 있고 빠르면 올해 말부터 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를 시장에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며 한국이 코로나 치료제를 곧 확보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가 내달 긴급 사용 절차가 가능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셀트리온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임상 이상을 마무리 중이며 어떻게든 연내 모든 임상 데이터를 정리해서 조건부 승인을 받겠다며 다음 달부터 긴급 사용 절차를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말로만 항체 치료제와 백신 개발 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생산 기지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코로나십구 유행 속 고품질의 의약품을 신속하게 생산할 수 있는 능력과 시설을 갖췄다고 인정받은 덕분입니다. 이른바 K바이오가 글로벌 무대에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올해 들어서만 두 곳의 다국적 제약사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위탁 생산 씨엠오 계약을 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그동안 쌓아온 백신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다국적 제약사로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생산 계약을 잇따라 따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는 백신 생산량을 연간 오억 도스까지 확대해서 전 세계의 수출도 최대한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지씨 녹십자 역시 다국적 계약사와 개발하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생산하기로 국제 민간기구인 감염병 혁신연합 세피와 합의했습니다. 녹십자도 연간 최대 오억 도스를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업계에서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이 대규모 설비와 높은 기술력으로 해외와 견줘도 뒤처지지 않는 생산 능력을 갖췄기 때문이라고 평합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기간에 안정적으로 의약품을 생산할 수 있을 정도의 방역 수준을 갖춘 것도 긍정적 요인입니다. 방역이 무너지면 백신 생산하기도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는 쓸만한 백신이 나오면 한국은 엄청난 양의 치료제와 백신이 생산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전 세계로 백신을 수출하는 동시에 한국의 국민에게 수주 안에 전원 백신 공급도 가능한 캐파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이 현재 모더나나 화이자 백신을 굳이 비싸게 사들일 필요가 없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다국적 글로벌 회사들은 한국 보고 구매를 보채며 검증 안 된 백신을 들이밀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자국의 상황이 급한 나라들은 당장에 백신을 사들일 수밖에 없지만 한국은 다행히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따라서 한국은 방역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적절한 글로벌 백신이 개발되면 즉시 위탁 생산 등의 협의를 거쳐 전 국민이 빠른 시간 안에 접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리한 국가이며 지금은 전혀 서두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현재 방역이 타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어 최대한 전 세계의 백신 상황을 살펴보는 동시에 치료제와 최상의 코로나 솔루션을 확보한 다음 일시에 백신을 투입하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일 세대 백신은 최대한 늦게 맞을 수 있기만 하다면 무조건 늦게 맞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다행히 한국이 그러한 위치에 있는 몇 안 되는 국가인데다가 자체적인 치료제나 백신 생산 시설까지 갖춘 상태이므로 일본과 같이 수억 도수를 준비했다며 박수치는 것은 다소 이른 게 아니냐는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 인도 및 차이나카 폭탄과 케이지지비 활강유도 폭탄, 스마트 폭탄류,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 정도 장착 가능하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과 같은 무기들은 장착이 불가능했으며 또한 공중급유 능력이 없어 작전 반경이 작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과 사실상 경쟁 중인 스웨덴 그리펜 전투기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타우러스 미사일과 공중급유 능력을 이미 보유. 그런데 이번에 위 언론 보도상의 공군에서 발간한 성능 개량 요구 조건 보고서에 의하면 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에프에이 오십 장착 추진, 이. 육십 킬로미터급의 사거리를 지닌 공대공 미사일 장착 추진, 삼. 공중급유 기능 장착 추진. 대표적으로 위 세 가지의 요구 조건을 검토하여 시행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북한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신형 전투기의 배치는 자꾸만 늦어지는 바람에 구형 전투기인 에프 오, 에프 사 전투기가 이천이십 년대까지 날아다녀야 하는 심각한 상황에 처한 것이 한국 공군의 입장입니다. 기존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는 지상군 근접 지원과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활용한 제한적 공중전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다. 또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들도 구형화되어 가고 있어 업그레이드를 추진 중인데 해당 업그레이드를 받기 위해 수십 대씩 공장에 입고되어 거의 기체를 완전히 뜯어서 새로 만들다시피 해야 하기 때문에 일 년씩 업그레이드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전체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는 몇 년이나 걸리게 되는데 이에 따른 전력 감소도 무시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위 개량안이 현실성이 있는가 따져보면 아래쪽 미사일이 타우러스 소형화 버전. 일 유력하게 거론되는 타우러스 소형화 미사일은 충분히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에 별다른 무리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다만 개당 일 점 일 톤이나 나가는 미사일을 두 발 장착할 경우 보조 연료 탱크는 중앙부에 한 개밖에 못 달기 때문에 항속거리가 많이 짧아지며 짧아진 항속거리는 등 부분에 장착하는 통풍을 연료 탱크 겸 공중급유 장치를 활용하여 보완할 걸로 보입니다. 맨 앞쪽에 보이는 미사일이 이스라엘 라파엘사가 에프에이 오십 용도로 제안하고 있는 더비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Center Pylon and Lightning Targeting Pod. 이 육십 킬로미터 급사거리의 공대공 미사일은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된 이스라엘제 이엘엠 이천삼십이 레이더의 탐색 거리가 백 킬로미터급에 달하므로 충분히 장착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만약 미국에서 가장 성능이 좋고 우리 공군에서도 사용 중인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암람 미사일을 에프에이 오십에 인티하는 것을 거부한다면 이스라엘제 공대공 미사일의 사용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화력 통제 레이더와 같은 이스라엘제라서 호환성에도 문제가 없고 이스라엘의 경우 수출을 거부할 확률은 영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티 오십이의 등 부분에 장착된 건풍 연료 탱크 겸 공중급유 탱크. 에프에이 오십이나 기존 티 오십에도 개조 없이 바로 장착 가능하다. 심지어는 단시간에 운용부대에서 탈착도 가능하다고 함. 삼 공중급유 기능은 미국 티엑스에 도전하는 티 오십이용으로 이미 설계가 완료되어 시험할 예정입니다. 추가 연료를 탑재할 수 있고 공중급유 기능까지 제공하는 기체의 등 부분에 장착할 수 있는 포드 형태입니다. 만일 이와 같은 개량이 이루어진다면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도 월등히 높아지고 수출 경쟁력도 월등히 좋아지리라 생각됩니다. 이외에 추가해야 할 개량 사양이 있다면 공기 흡입구 아래 부분 전용 pylon에 Lightning Targeting Pod를 장착하고 있는 그리핀 엔지 전투기의 상상도 윗그림처럼 Lightning Targeting Pod를 에프에이 오십에도 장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이로 인하여 레이저 유도 폭탄의 투하도 기체 단독으로 가능하게 되며 이게 없으면 타 전투기나 지상에서 레이저를 목표에 쏴줘야 함. 정밀 표적 확인 및 지점 그리고 공격 후 피해 정도 확인도 가능하고 장거리에서 공대공 목표물을 화상으로 확대해서 볼 수도 있는 등 향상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에프에이 오십은 전용 targeting pod pylon이 없기 때문에 기체 중앙 pylon에 장착하거나 해야 하는데, 이럴 경우 보조 연료 탱크를 달 수 없고 날개의 pylon에 달면 폭탄이나 보조 연료 탱크를 그만큼 덜 달아야 해서 마이너스 요인이 됩니다. 이건 애초부터 targeting pod 장착을 상정하지 않은 경전투기로 설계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블라크 십 스나이퍼 targeting pod 장착, 기체의 물리적 개조 없이 항전 장비의 소프트웨어 개량만으로 업그레이드됨. 에프에이 오십 블라크 이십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장착, 기존 레이더 변경 없이 장착 가능하며 기존 레이더의 출력 향상으로 인한 탐지거리 증대 연구 중. 아시아권에서 육십 대 이상의 추가 수요가 있을 걸로 예상되며 말레이시아 경전투기 사업에 알에프아이 제출 중. 이. 아시아 화력 최강 육군의 결전부대 제이십 기계화보병사단. 우리나라가 얼마나 화력을 중요시하냐면 일부 전문가들은 국방부를 포방부라고 부를 정도인데, 한국의 포병 전력은 국방개혁 이천이십이 계획대로 끝난다면 케이 오십오 핍과 케이 나인, 신형 자주포 합쳐서 삼천 문 정도 보유를 예상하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엠엘알에스 수를 보충한 다연장 로켓을 국산화, 거기에 더해서 사단급으로 차륜식 다연장을 대충 성능은 엠엘알에스급으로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 계획에 들어가는 포탄 가격은 무려 몇조 단위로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장차 견인포가 상비 예비사단에서 퇴역함에 따라 예비군 중 견인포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관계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차륜형 자주포 개발을 하고 있으며 케이구의 개조를 집약해 놓은 케이오십오 핵 개발도 끝났는데 개조비가 구억밖에 안 든다고 천백팔십 문 정도 개량할 예정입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백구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최대 운용 국가가 되었습니다. 결전부대라 칭하는 이십사 단은 기갑과 보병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는 한국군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최강의 사단입니다. 보병사단은 같은 규모의 편제를 가진 기갑기보 사단과 대적할 수 없는데 이십사 단은 특히 북한군이라면 두 개 전연군단을 날려버릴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부터 이 부대의 공식 별칭인 결전부대라는 말도 전쟁 발발 시 후방으로 내려갔다가 기동군단과 함께 올라와서 우월한 기동력과 성능으로 적을 멸망시키는 전쟁을 종결짓는다는 의미의 결전입니다. 먼저 역사부터 살펴보자면 결전부대의 시작은 육이오 전쟁이 진행 중이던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일일 육군본부 직할 제일 교육여단을 기반으로 창설되었습니다. 이후 이월 구일 사단으로 승격되면서 양구에 위치한 크리스마스 고지와 선우고지 방어 임무를 맡았는데 유월 십일 인근 대매고지 점령을 위해 남하한 중국 인민지원군 제육십 군 삼십삼 사단과 교전하여 십이 일간의 치열한 전투 끝에 이십 번에 가까운 탈지와 재탈환을 오가며 적 두 개 연대를 박살내고 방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이 전투는 휴전 한 달 전에 일어난 대매고지 전투인데 결전부대 장병들은 대부분 징병 출신이었으나 뛰어난 방어작전과 좋은 지휘체계를 구축하여 완벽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휴전 후에는 전쟁 기간 동안 과다하게 늘어난 병력을 정리하기 위해 실시한 강군 계획으로 현재 이십이 사단 율곡부대와 함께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부대 자체가 해체되었다가 제이십구 보병사단이 육이오 전쟁 때 싸웠던 이십사 단의 명맥을 이어간다는 의미로 단대호와 부대 마크를 변경하면서 현재까지 내려져 오고 있습니다. 그 후 천구백팔십